커피 한잔 먹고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카약피싱 한종철입니다. 오늘은 1월 13일 토요일입니다. 그동안 제가 이사하느라고 정말 정말 바빴습니다. 그래서 낚시도 못하고 카약도 못탔습니다. 근데 오늘은 제 그 지인분이 거금도에, 고흥 거금도에 사십니다. 그분이 이제 선외기를 가지고 계시는데 그쪽에 지금 쏨뱅이하고 장어가 곧잘 나온다고 합니다. 물때가 좋아야지 잘 나오는데 오늘은 물때가 좀 안 좋다 하는데도 같이 나가보자 해서 너무너무 감사하게 제가 오늘 지금 아침부터 준비를 하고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제 날씨가 좋으면 제가 또 카약을 또 타러 나가 볼 거예요. 근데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고민입니다, 고민. <laughs> 아무튼 지금 이제 준비 다 했으니까요. 자, 고흥 거금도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출발하시죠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 약 300m 앞에서 금진항, 신양마을, 고라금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. 약 600m 앞에서 대신로 방면 우회전입니다.
자, 일단은 여기 도착했습니다. 형님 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저기 형님이나 집 구경을 잠깐 좀 해볼게요. 여기 조그만 텃밭을 이렇게 해놨네요. <laughs> 이게 또 시골 산데 묘미죠. 예.
그냥 갖다 심은 거야 그냥 막. 그러니까 1년 내내 여기 이제 고추, 가지 있었는데 이제 다 이제 저거 해서 이제 뭐 여기도 애기, 이것도 애기.
이게 이제 통발에 걸려갖고 있는 것들 뜯어갖고, 와.
그치? 예, 막 그냥 추하고 해서 막 뽕돌하고 해서 다 모아놔 이게.
와. 바람이 한 5, 6m, 5, 6m 정도 되더라고.
아까 이거 묶어놓고 할 수 있어.
이게 이제 형님 배예요? 한 두 마리는 못 잡을까요? <laughs> 형님 한 마리씩.
아, 아니 엊그저께 선수하고 나갔는데도 짱 한 마리밖에 못 잡으니까 입질도 안 하고.
와, 이게 엔진이 40마력이라 굉장히 빠릅니다. 카약만 타다가 선외기를 타니까 와, 속도감이 장난 아니네요. <laughs> 되게 좋습니다. 야, 저쪽 굉장히 멋있죠? 경치가 정말 죽여줍니다. 참 조류 때문에 이렇게 빠르면 낚시가 아예 안 될 것 같은데.
에?
가봐요?
잡아.
어디 게 있어요?
응?
보는 게?
야, 이거 봐요.
엄청나게 빨라요.
아, 이쪽에 있어야 되는데.
지금 만조라서.
아, 물이 들물이라서.
예. 어디 조류 약간 죽는 데 없어요?
고기가 없어.
거기는 고기가 없어요? 아, 야, 뭐 물이 무섭다. 무섭게 흘러버리네. 예, 지금 섬하고 섬 사이라 물이 굉장히 빠릅니다. 아, 여기는 뭐 카약으로 갖고는 뭐 엄두도 못 내겠네요. <laughs> 무서울 정도로 흔들립니다, 물이 지금. 오, 어떻게 해요, 이거? 빠꾸 제껴요? 아, 저게 제 거랑 반대라서. <laughs> 반대구나.
예. 그래서 여기에 빨간 거.
묶어요?
빨간 거, 여기. 아.
완전 귀여워. 우와.
어디로 흘러가지?
<laughs> 야, 여기서는 제가 완전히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 <laughs> 여기는 쏨뱅이하고 장어 그리고 뭐 그런 거 잡는 데에서는 미끼로 전어를 씁니다.
예.
저는 지금까지 오징어만 써봤는데 전어로 모든 오징어를 다 잡을 수 있다네요. 지금 전어 쓰고 있습니다. 예, 싱싱한 전어. 싱싱한 전어가 잘 문다 해요. 지금 냉동시켜 놓은 걸 이렇게 썰어 가지고 요걸 미끼로 사용해 보겠습니다. 지금 포인트가 이쪽이 아니고요. 어째 저쪽 앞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만조 상태에서 조류도 너무 빠르고 기존에 거기에다가 배를 갖다가 이렇게 정박을 할 수 있는, 묶을 수 있는 부표가 있는데 그게 지금 물 밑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. 그래서 거기는 하지 못하고 지금 좀 더 밑으로 내려와 가지고 여기서 먼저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. 아, 여기는 포인트가 아니다 하는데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
혹시 미치차고 여기서 나올지도 몰라. 응.
이것도 배워야지.
밑에서 짱어가 잘 묶게
예.
이렇게 이런 식으로만.
아, 그렇게요? 알겠습니다.
위에는 이제 쏨뱅이, 짱어는 이제 위에는 잘 안 보이고 조기 이런 거 하고.
예. 우와, 어마어마 올라버리네. 봉투 하나 더 끼워야 되겠다. 뭐 100호 가져와야 되겠는데, 100호 봉투.
세 개 껴갖고 막 120, 130까지 만들어.
한번 내려보겠습니다. 야, 물이 너무 빠른. 이 정도면 고기들도 못 버티겠는데, 이 정도 물이면 떠내려가 버리겠는데, 고기들도.
이제 그 간조 때, 자측 간조 때, 그때 맞춰서
자칙이요? 예. <laughs> 여러분, 여기는 간조를 갖다가 자치기라고 합니다. 자치기. <laughs> 만조는 뭐라 그러죠?
찬바지.
찬바지. 만조는 찬바지라 그러고요. <laughs> 물을 고 가지는 않네요. 오, 온다 온다. 지금 온다 온다.
응, 그러니까.
오씨, 갑자기 긴장했어. <laughs> 입질인가 아니면 이게 봉돌이 굴러가는 건가?
입질이 슬슬 오는.
오, 입질, 입질. 오, 입질이 왔어요.
왔어.
왔어요, 왔어요. 좀 기다려볼까? 투둑 두 번 하고 말았어요. 아! 걸었다, 걸었어, 걸었어.
오, 나이스, 나이스.
우와, 우와, 걸었다, 걸었어. 이야.
야.
투둑 안 치지? 아니, 봉돌이 무거워가지고.
그래도 뻥땡이 무거우니까.
이야. 안 걸렸나?
아니, 저 조기나 이런 거는 또 확 올라오더라고.
예. 아, 걸렸다.
오, 저 쏨뱅이네.
쏨뱅이다. 우와.
예.
우와.
아, 나이스, 나이스.
이야, 쏨뱅이.
아, 한번 찍어. 나이스.
이야.
히트, 히트.
여러분, 쏨뱅이 보십시오. 우와, 사이즈 대박입니다.
아이, 찍은 거야.
<laughs> 이야, 이게 좋은 거예요?
찍은 거야.
이야. <laughs> 드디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. <laughs>
이리 와, 이리.
이야. 우와, 이게 좋은 거예요? 우와.
찍은 거지.
<laughs> 아, 그걸로 그렇게 빼구나. 오. 이야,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야.
친구가 다 만들어준 거야?
예?
친구가 다 만들어준 거야?
아, 그래요? 이야, 이거 전어 대박인데요? 이야, 전어 미끼라 남이 큰 것 같아요. <laughs>
아니, 근데 저거는 뭐 그렇게 큰 거 아니야.
우와, 저게 큰 거 아니답니다. <laughs> 아, 또 내려보겠습니다. <laughs> 아, 멋진 녀석을 잡아버렸네요.
많이 잡아.
이야, 이 겨울에도 쏨뱅이가 나오네요. <laughs> 이야.
아, 우리 잡은 거 봐봐. 밖에서 하나씩 잡는데.
야, 이거 진짜 두 마리 걸리면 형님 원래 힘들겠는데요?
어이, 그거.
봉돌도 굉장히 무거운 데다가 사실 오늘 물때는 아니었는데 연습 삼아 이 나온 겁니다. 그냥 힐링하자고 형님이 한번 그래도 가보자고 그래서 <laughs> 나온 거거든요. 손맛을 봐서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우와, 여러분 물 흐르는 거 보이신가요 이거? 엄청납니다. 앞으로 한 2시간 정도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좀 죽으려면. 봉돌을 지금 3개 달았는데도 떠버린다. 완전히 그냥 연 날리는 것 같아요.
아,
연 날리고 있어. <laughs> 연 날리고 있습니다.
이게 좋은 경험이야.
<laughs>
카약하고 이렇게 어떻게 해?
봉돌을 날리고 있어요.
세 개 했는데도 난리는.
이거 <laughs> 4개 달아도 그냥 뜹니다. <laughs>
그러니까 지금 굉장히
그 정도로 빨라요 지금 물이.
지금 제일 센 것 같아.
와,
워낙 많은 게 빠져나가니까
완전 연날리는 것 같아.
연날리는 것처럼.
<laughs> 여러분 지금 조류가 너무 빨라서 항으로 다시 들어왔습니다. 여기서 밥을 좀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썰물 이제 완전히 좀 물이 좀 죽으면 그때 다시 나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빨라요. <laughs> 도망 나왔어요. 일단 밥 먹으러 갈게요. 오늘은 맛있는 점심을 먹겠습니다. <laughs> 문어 숙회.
아니, 우리가
오, 냄새 좋은데 신김치로 해갖고요. 이야, 맛있겠다. 고맙습니다. 밥에 계란까지 하나 올렸습니다. <laughs>
딱 끝에 대놨잖아 내가.
네. 네, 여러분 지금 밥을 먹고 왔습니다. 이제 여기서 오후 낚시 잠깐 한 1시간 정도 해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파이팅 한번 해볼게요. 지금도 물이 빨라요. 그런데 <laughs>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얼음 빠른데 진짜 처음 이 조류를 죽을 때가 기다리는 것도 처음이고요. 아유, 네, 뭐, 한 마리 잡아놓고. 여러분 <laughs> 도저히 조류도 빠르고 해서 낚시가 아예 안 돼버립니다. 일단은 오늘 낚시는 여기서 접고 집에 가서 지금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집에 가서 좀 맛있는 거 좀 해서 먹어야 되겠습니다. 아까 형님이 문어랑 장어를 주셨는데 그거 가서 맛있게 좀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그래도 쏨뱅이 한 마리로 만족해야 되겠습니다. 다음에 정말 물때 좋을 때 와가지고 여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제 오늘 열물인데 물이 너무 빠릅니다. 그래서 물때를 좀 잘 맞춰서 다음에 다시 한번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저녁을 좀 맛있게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<laughs> 네, 형님이 예, 아이, 그래도 가서 한번 경험을 해봐. <laughs> 그래, 그때 내가 알아. 경험해봐. 그래도 좀 사이즈가 크니까요. 가서 말려 먹으면 맛있죠. 일단 이건 냉동실에 넣어놔야 되겠다. 여러분 일단은 집에 도착했습니다. 고기를 많이 잡은다고 다들 <laughs> 초대를 했는데 못 잡았어. 어머니! 뭐예요? 예.
샤카.
예. 깐 거예요?
금방.
예.
이 손님이 왔다래서 친구 집에 왔다래서 요거 초에 그냥 해 자수라고.
예.
안 씻어도 일 없어.
안 씻고 그냥 먹어도 돼요? 아유, 고마워요. <laughs> 뭐 식사 좀 하실 건데.
응?
어?
뭐?
뭐 막걸리 한잔 하셔요? 예?
아유, 얼른 오십시오.
안녕하세요. 석화 가져왔다.
야, 와. 초장 없나?
어? 막걸리 한잔 하세요.
초장 있어?
앉으세요, 앉으세요.
죄송합니다.
아이고 뭘
아이고, 앉으세요, 어머니.
응?
앉으세요.
앉으세요.
오, 나 김치도 갖다 주고.
아니, 앉으시죠, 앉아.
나한테 앉으세요. 얼마나 잘해주시는데. 와.
그냥.
한잔합시다, 어머니. 나도 한잔해.
예, 아니도 한잔해.
막걸리 먹어야지, 저도.
고생하겠다.
야. <laughs> 건배.
그날을 준비해.
누이.
응. 예.
<laughs> 장어하고 생선 구워 먹읍시다.
한잔하고 갈라.
네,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제가 낚시 가서 쏨뱅이 한 마리밖에 못 잡았는데 다음에 물때 좋을 때 가가지고 꼭 마리수를 잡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지인들하고 맛있게 저녁 먹고 그럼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카약피싱 한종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들어갈게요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꼭 잡겠습니다. 그때는. <laughs>